꽃을 보고 저는 어떤 인물을 만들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잘 아는 이 정유경이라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 세상에 많은 정유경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어, 자기의 꿈과 하고 싶은 일들을 포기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매일 출근해야 하는 인물이 어머니한테 호소를 하는 그런 독백인데 유리동물원의 톰의 대사예요. 매일 아침 엄마가 내 방에 와서 일어나서 세수해라, 일어나서 세수해 소리칠 때마다 난 혼자 속으로 죽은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말해요. 빨리 자유로워지고 싶었어요. 저는 저를 비롯한 많은 정유경들이 계속해서 하고자 하는 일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